사랑하는 주 예수님, 말씀 앞으로 나옵니다. 주님의 말씀 앞에 나왔습니다. 온전히 주님의 말씀 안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말씀만이 우리를 살립니다. 믿는 우리들을 주님 긍휼히 여기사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생명으로, 우리 안에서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각자의 삶은 다 달라도 주님 안에서 우리는 당신의 경륜의 하나로 완성될 것입니다. 그 하나 안에 발견되기 위하여 우리의 어리석음으로 이 생명을 벗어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시고 또한 이 어리석음을 인정하며 온전하고 완전하신 주님 앞에 나갑니다. 이 글 읽는 나와 이 글을 듣는 모든 사람들, 주님의 생명 안에서 참 지혜로, 참 빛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소서. 삶 가운데서 우리가 괴로워할 때 큰 힘이 되어 주시고, 낙심될 때에 참 위로가 되어 주시고, 아파 힘들어할 때 참 안식과 평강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알지 못함으로 얼마나 많은 시간 주님 아닌 것에 힘쓰고 애쓰는지 주님, 당신의 기쁨 안에서 발견될 수 있도록 우리로 당신의 사랑으로 묶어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 107편. 여호와께 감사하라. 아멘. 그분은 선하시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여호와께서 구원하신 사람들은 이처럼 말해야 한다. 하나님께서 적들의 손에서 구원해 그들을 땅에서 동서남북에서 모으셨다.
그들은 정착할 성을 찾지 못하고 광야 황무지에서 방황하다가 굶주리고 목이 말라 영혼의 기력을 잃은 일이 있었다. 그 고통 가운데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그분이 그들을 고통에서 건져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시어 정착할 성으로 들어가게 해주셨다. 여호와의 선하심과 사람의 자손들에게 하신 그 놀라운 일들로 인해 사람들은 주를 찬양하라. 그분이 목마른 영혼들에게 넉넉하게 물을 주시고 굶주린 영혼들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셨다. 그들이 어둠 속에 죽음의 그림자 가운데 앉아 쇠사슬에 묶인 채 고난에 빠진 일도 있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가르침을 무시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분이 그들의 마음에 어려움을 주어 낮추셨던 것이다. 그들이 넘어져도 돕는 사람 하나 없었다. 그때 그들이 그 고통 가운데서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그분이 그들을 구원해 주셨다. 그분이 그들을 어둠에서 죽음의 그림자 속에서 끌어내시고 그들을 묶고 있었던 것을 끊으셨다. 여호와의 변함없는 사랑과 사람의 자손들에게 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생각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라. 이는 주께서 청동으로 된 문을 허무셨고 첫 빗장을 잘라 버리셨기 때문이다. 어리석은 사람들이 반항하고 죄악을 저질렀기 때문에 곤란을 겪게 된 일도 있었다. 그들의 영혼이 모든 음식을 거부하고 죽음의 문턱까지 이르렀을 그때 그 고통 가운데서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그분이 그들을 구원해 주셨다. 그분이 말씀을 보내 그들을 고쳐주시니 그들을 파멸에서 구해주셨다. 여호와의 선하심과 사람의 자손들에게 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두고 여호와께 감사하라. 감사 제물을 바치고 기쁨의 노래로 그분이 하신 일들을 선포하는 것이 마땅하다. 배를 타고 바다에 나가 큰 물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은 여호와께서 하신 일을 깊은 물에서 그분이 하신 놀라운 일들을 본다. 하나님께서 명령에 큰 바람을 일으키시면 큰 물결이 일어난다. 그 물결이 하늘까지 올라갔다가 깊은 곳에 내려가기도 할 때 그들의 영혼이 걱정으로 녹아 없어진다. 그들이 이리저리 구르고 술 취한 것처럼 비틀거리며 어쩔 줄 모른다. 그때 그들이 그 고통 가운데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그분께서 그들을 고통 가운데서 끌어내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폭풍을 잠잠하게 하시면 바다 물결도 잠잠해진다. 물결이 가라앉으면 그들이 기뻐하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원하는 한 곳까지 인도해 주신다. 오 사람들아, 여호와의 신실하심과 사람의 자손들에게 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두고 여호와께 감사하라.
집회에서 그분을 높이고 원로들의 공회에서 그분을 찬양하라. 그분이 강물을 광야로 샘물을 마른 땅으로 변하게 하시고 비옥한 땅을 소금밭으로 변하게 하시는 것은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악하기 때문이다. 그분이 광야를 흐르는 물로 마른 땅을 샘물로 바꾸시며 거기에 굶주린 사람들을 데려와 살게 하시며 그들이 살 성읍을 준비하게 하신다. 밭에 씨를 뿌리고 포도원을 만들어 많은 수확을 얻게 하신다. 또 그들에게 복을 주어 그들의 수가 크게 늘어나게 하시고 그들의 가축대가 줄지 않게 하신다. 그리고 다시 억압과 재앙과 슬픔으로 그들의 수가 줄게 해 그들을 낮추신다. 귀족들에게는 모욕을 주시고 길이 아닌 곳에서 광야 가운데서 방황하게 하신다. 그러나 궁핍한 사람들은 그 어려움에서 높이 드시고 그 가족들을 양떼처럼 늘려주신다. 의인들은 그것을 보고 기뻐할 것이요 악인들은 다 그 입을 다물 것이다. 지혜로운 사람들과 이 일을 명심할 사람들은 여호와의 큰 사랑을 깨달을 것이다. 108편. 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정해졌습니다. 내가 내 마음을 다해 노래하고 찬양하겠습니다. 하프와 수금아 일어나라. 내가 새벽을 깨우리라. 오 여호와여, 내가 백성 가운데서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민족들 가운데서 주를 노래하겠습니다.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보다 높고 주의 진리는 구름에까지 이릅니다. 오 하나님이여, 하늘보다 높임을 받으시고 주의 영광이 온 땅을 덮게 하소서. 그리하여 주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이 건짐을 받게 하시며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내게 응답하소서. 하나님께서 그 거룩함 가운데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기뻐하리라. 세겜을 나누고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가 내 것이며 에브라임이 내 투구이며 유다가 내 지팡이이며 모압이 내 목욕탕이로다. 에돔 위에 내가 내 신을 던질 것이요 블레셋을 이기리라. 누가 나를 튼튼한 성으로 데려가겠는가? 누가 나를 에돔으로 인도하겠는가? 오 하나님이여, 우리를 버리신 분이 주가 아니겠는가? 이제 우리 군대와 함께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이 고통 속에서 우리를 도우소서. 사람의 도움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과 함께라면 우리가 용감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 적들을 짓밟으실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109편. 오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가만히 있지 마소서. 악인들과 속임수를 쓰는 사람들이 그 입을 벌려 나를 반대하고 있습니다.
거짓말하는 혀로 나를 대적해 말했습니다. 또 못된 말로 나를 둘러싸고 이유 없이 나를 공격했습니다. 내 사랑에 대해서 그들은 미움으로 보답합니다. 그러나 나는 기도할 뿐입니다. 그들이 내 선을 악으로 갚고 사랑을 미움으로 갚으니 주께서 선한 사람을 그 위에 세우시고 고소자가 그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그가 재판받으면 유죄 판결이 나게 하시고 그의 기도가 죄가 되게 하소서. 그가 사는 날이 얼마 안 되게 하시고 다른 사람이 그 자리를 차지하게 하소서. 그 자녀들이 고아가 되게 하시고 그 아내가 과부가 되게 하소서. 그 자녀들이 돌아다니며 구걸하게 하시고 폐가가 된 집을 떠나 양식을 찾게 하소서. 빚쟁이에게 그 소유를 다 저당 잡히게 하시고 나그네에게 그 수고한 열매를 다 빼앗기게 하소서. 그에게 친절을 베푸는 사람이 없게 하시고 고아된 그 자녀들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이 없게 하소서. 그 자손들이 끊어져 그들의 이름이 다음 세대에서 지워지게 하소서. 그 조상들의 죄악이 여호와 앞에 기억되게 하시고 그 어머니의 죄가 절대로 지워지지 않게 하소서. 그들의 죄가 언제나 여호와 앞에 남아있어 그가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의 기억에서 끊어지게 하소서. 그가 친절을 베풀 생각은 하지 않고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과 마음이 상한 사람을 괴롭혀 마음 상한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했으니 그 저주가 그에게 이르게 하소서. 그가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않았으니 복이 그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소서. 그가 저주하기를 옷 입은 듯 했으니 저주가 물이 목을 적시듯 하고 기름이 뼈에 스미듯 하게 하소서. 저주가 외투처럼 그를 부르고 허리띠처럼 그를 영원히 매게 하소서. 나를 비난하는 사람들에게 내 영혼을 두고 악담하는 사람들에게 여호와께서 이렇게 갚아주소서. 오 주여, 오 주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해서 나를 선하게 대하시고 주의 사랑이 선하시니 나를 건지소서. 내가 가난하고 궁핍하며 내 마음이 내 안에서 상했습니다. 내가 날이 저물 때의 그림자처럼 쇠하여졌습니다. 내가 메뚜기처럼 이리저리 날려다닙니다. 금식으로 인해 내 무릎이 약해졌고 내 몸은 살이 빠져 수척해졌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조롱거리가 됐으니 그들이 나를 쳐다보고는 고개를 흔들어 댔습니다. 오 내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여 이것이 주의 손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오 여호와여, 주께서 그 일을 하셨습니다. 그들은 저주하라고 두시고 오직 주께서는 복을 주소서. 그들이 들고 일어나면 수치를 당하게 하시고 주의 종은 기뻐하게 하소서.
내 적들을 부끄러움으로 옷 입게 하시고 겉옷을 두르듯 그들의 수치로 스스로를 덮게 하소서. 내 입으로 내가 여호와께 많은 찬송을 드리고 많은 무리 가운데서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그들은 가난한 사람들의 손 오른쪽에 서시어 그 영혼을 정죄하는 사람들에게서 그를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110편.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 적을 네 발의 발판으로 삼을 때까지 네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주의 힘의 지팡이를 내미시고 주의 적들 가운데서 다스릴 것입니다. 주께서 능력을 보이시는 날에 주의 백성들이 거룩한 아름다움을 차려입고 동 트는 곳에서 기꺼이 나아올 것입니다. 주께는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호와께서 맹세하셨으니 마음이 바뀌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멜기세덱의 계열을 따르는 영원한 제사장이다 하신 것입니다. 왕의 오른쪽에 계시는 주께서 그 진노의 날에 왕들을 치실 것입니다. 그분이 이방 민족들을 심판하시어 그곳을 죽은 사람들로 가득 채우시고 여러 나라의 우두머리를 치실 것입니다. 그분이 길가의 시냇물을 마시고 고개를 드실 것입니다. 아멘.